와, 뱉었습니다.
원샷하기. <laughs> 꿀 있잖아요. 리커스?
아! 너무 무서워. 어우.
아, 아침 술 너무 좋아요.
이 연탄 냄새가 엄청나요. <laughs>
와, 지금 밤이었으면 한 병씩 먹었습니다, 진짜.
나 너무 맛있는데요, 낮술이?
저번처럼. 예, 예. 주님들께서는 제발 낮술 말고 밤술로 좀 많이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위스키는 두 가지 전부 다 아일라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아일라가 맞아요? 아일레이가 맞아요?
아일레이를 미국식 표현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원래 게일어로 표현하려면 아일라.
저도 마찬가지로 아일라라고 얘기하는데 아일라는 아주 악명이 높습니다. 왜냐면요, 전혀 타협하지 않습니다. 본인만이 갖고 있는 증류소의 캐릭터를 절대 놓지 않습니다. 자, 아드벡을 왜 준비했냐면요, 어떤 손님이 재진아 한잔 해볼래? 소희 한잔 마셔볼게요. 그냥 이 샷잔에 잘 마시겠습니다 먹고 억지로 넘기고 와, 물 좀 주세요 이랬거든요.
꺾어버려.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고요. 그때는 정식으로 수입되지 않았던 시절이었거든요. 저도 모르게 이게 손길이 가더라고요. 아드벡, 아일라 섬에 있는 그런 위스키고, 그 섬 중에서 제일 대표적으로 피트와 스모키, 알코올 솜, 소독약 그런 느낌이 나는 위스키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아드벡 10년이고요. 레이블 보시면 A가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파도 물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파도를 치는 듯한 느낌의 어떤 폭풍우가 여러분들 입에 전달되는 그런 느낌을, 네, 폭풍우가 전달됩니다.
아, 입에 폭풍우를 지금. <laughs>
<laughs> 보통 여러분들 보틀 그 디자인 보시면 다 이렇게 칼라감이 옅거나 라가불린처럼 조금 짙을 수 있는데 얘는 무조건 그냥 블랙입니다. 너는 이 지옥의 불길을 느끼게 될 거야. 그래서 아드벡의 A는 그만큼 매니아들의 어떤 A의 강렬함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아일라를 조금 더 설명해드리면 지금은 3,000명 정도가 살고 있는데 전부 다 위스키 관련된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옆집에 어야 성호야 뭐하니? 위스키 뭐 피트 파고 왔어. 봉하야 너 뭐하니? 나 증류하고 왔어. 그러니까 위스키 모든 산업을 다 아일라의 주민들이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그런 분들도 많이 뵀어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을 먼저 접하고 와가지고 보모어나 이런 거 달라고 하셨던 분도 실제로 계시고. 네.
아드벡이 1970년대쯤인가요? 그때는 이제 싱글몰트 위스키가 유명하진 않았을 때 왜 니네는 이렇게 마시기 힘든 위스키를 자꾸 만들어내냐, blended의 원액을 좀 제공할 수 없냐 했더니 그때 당시에는 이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외면받기 시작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싱글 몰트 위스키의 어떤 유행이 불었고 1990년대 후반이 르네상스를 시작했던 시기라고 합니다. 2000년 초반에 마셨던 게 아주 저도 행운이었고 지금도 아드벡을 되게 사랑하고 그 다음에 마셔보면은 여러분들이 왜 아드벡을 진짜 미치도록 사랑하는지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피트한 위스키 만드는 증류소들은 좀 되게 힘든 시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겠네요.
네.
자, 아드벡 10년, 2000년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2000년에 출시를 했고, 그리고 2008년도에 World Best Whisky 수상을 했어요.
그렇게 얼마 안 됐어요?
짐 머레이가 정말 극찬을 했던 위스키였습니다. 여기 있는 위스키들 중에 스모키와 피트가 제일 강렬한 위스키라고 저는 얘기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아일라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숙성이 좀 돼 있는 위스키들보단 오히려 숙성이 덜 된 위스키들을 더 선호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오크에 있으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오크 캐릭터가 쌓이면서 피트는 점점 부드러워지니까.
맞아요.
매번 맡아봤지만 항상 이 전율이 올라와요. 그렇다고 막 독한 향들보다는 이제 뭐 약간 라임이나 레몬처럼 싱그러운 향들도 살짝 표현이 돼요. 아드벡은 몰트 건조를 시킬 때 이 옛날에는 그 환기구가 없어가지고 더 ppm이나 이런 것도 더 셌어요.
만드는 사람이 진짜 고생 많이 했겠네요.
그거 실제로 방독면 쓰고 들어가야 돼요. 아니면 들어가서 중독돼서 쓰러지기 때문에. 네.
스파이시한 것들이 이제 많이 느껴지는 그런 후각을 좀 깨우는 것 같고요. 한국 음식으로 치면 홍어? 홍어가 좀 더 오래 삭힌 느낌.
내가 예전에 야, 야,
홍어 드리면 안 돼요, 형님.
처음에 마셨을 때 부드럽게 들어오나 했는데 입에서 빡 터져요. 그러니까 멈추지 않는 그런 위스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짠맛도 있지만 그 다음에 스모키함, 피트, 그 다음에 요오드, 페놀, 메디컬.
다 마시면 안 되는 듯한.
그쵸?
<laughs>
그런 것들이 입에서 빡 치고 들어가니까 와, 너무 강렬합니다 진짜.
네.
정말 뭐 마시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영화가
콘스탄틴.
콘스탄틴의 키아누 리브스가 너무 맛있게 마시는데 그 영화가 악마와 막 이런 테마사 얘기거든요. 딱 적절한 위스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또 여러분 생각보다 이 위스키가 또 우리가 너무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렇지 한번 도전해 볼만 하지 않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죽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한번 빠지면은 생각이 계속 나요. 뭔가 이제 자극이 강하면 강할수록 내리 한참 남듯이 저도 20대 때 그랬거든요.
네. 네. 지금 몇 살이신데요?
곱하기 2.
아, 그만큼 정말 잊지 못할 위스키였습니다. 왜 안 드세요?
아니.
<laughs>
<laughs> 짠맛이 입에서 되게 강하게 한번 돌고요. 병원 소독약 냄새 이런 느낌보다는 입에서 느껴지는 그런 피트한 감이 훨씬 더 기분이 좋네요.
혀에서 느껴지는 거는 실크함이 좀 있더라고요.
네, 입안에서 한번 부드럽게 도는 듯한 느낌.
벨벳처럼 싹 들어왔다가 진짜 캐릭터가 확 터지는 느낌? 진짜 사랑하거나 싫어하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어요.
마음의 준비를 어느 정도 하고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드벡은 10년, 그 다음에 우기다일, 오노, 그 다음에 코리브칸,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또 다양합니다. 절대 순하지 않습니다. 아주 강렬한 위스키 중에
그리고 다른 레인지는 다 보면 50도 이상 해버리고 막 이러니까. 예.
집에 만약에 어떤 좀 부드럽거나 이렇게 하일랜드 스페이사이드에 있는 위스키를 놓고 얘를 놓고 비교 testing 해봐도 정말 재밌을 것 같고요. 지금 얘가 지금 46도 정도 되는데 다른 위스키도 43도, 46도 정도의 위스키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같이 비교해보면 왜 얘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올지 그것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또 하나의 위스키는 라가불린 16년입니다. 저의 예전 회사에서 제가 많이 마셨던 그런 위스키고요.
너무 좋아하는.
저는 처음에 이제 이름을 숙지할 때 되게 매력적인 그런 보틀이었어요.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매니아들이 선호하는 위스키들은 이름도 쉽지 않아요.
맞아요.
뭔가 독특한 위스키.
네.
예를 들어 브릭나딕, 옥토모.
네. 네.
라가불린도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대표하는 그 라가불린은 16년입니다. 그래서 16년 동안 쉐리에서 숙성됐던 거와 라가불린 갖고 있는 캐릭터가 딱 밸런스가 맞았던 게 바로 16년을 출시를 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라가불린 뜻은 방앗간의 분지라는 뜻을 갖고 있는 위스키입니다. 아드벡하고 라가불린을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아드벡은 아메리칸 오크통을 숙성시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라가불린은 쉐리 오크통을 숙성시키는 장점이 있어요.
색깔에서 일단 명확하게 구분이 돼.
만약에 여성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전하겠다 하시면 저는 이 중에서 라가불린을 추천하고 싶어요. 막 꿀과 같이 이제 며칠 동안 절여진 느낌의 과일들이 연상이 돼요. 되게 달콤하게 느껴지고요. 아드벡은 진짜 상남자 같아요. 그리고 얘는 진짜 약간 석고씨처럼 부드러운데 또 부산 남자처럼 나중에는 화끈하게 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혈질?
<laughs> 이중인격? 파인애플의 어떤 절여진 느낌이 있고 허니한 향도 있어요. 대신에 또 그 스모키한 피트한 느낌도 있는데 되게 달콤해요.
약간 어느 정도의 피트함과 그다음에 과일과 달큰한 어떤 느낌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스키 평론가들이 되게 많지만 그 중에서 제일 대표하는 평론가들이 마이클 잭슨인데, 마이클 잭슨이 진짜 선호했던 위스키들은 플로럴하고 그 다음에 달콤하고 과일향이 있는 위스키였는데 얘를 마셨는데 와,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거예요.
네.
마이클 잭슨은 얘를 마시고 95점을 매겼어요. 그리고 라가불린 8년이 있었는데 그 8년은 라가불린 200주년 기념 보틀이었고요. 그 다음에 라가불린 12년 cask strength가 있는데 그거는 물을 섞지 않고 그냥 원액을 bottling한 위스키입니다.
그것도 너무 좋아요. 네.
네.
라가불린이나 아드벡을 마실 때 한 번에 끝내시면 안 돼요. 세 번째까지는 마셔줘야 아일라 위스키를 적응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라가불린을 제가 마실 때 베이컨하고 생류하고 약간 그 프라이팬에 이제 올리브 발라가지고 이제 약간 구웠어요. 구워가지고 노릇노릇하게 됐어요. 거기다가 이제 꿀을 살짝 뿌려가지고 말았어요. 베이컨 반마리. 얘 먹고 그걸 딱 먹었더니 와, 너무 맛있는 거예요. 훈연되고 담백한 느낌이 이거는 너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생률 없어도 베이컨이랑 같이 먹어도 될 그런 위스키인 것 같고요.
석화 껍질에 있는 굴 위에 그 약간의 겉면에 여백이 있잖아요.
여기 좀 보여.
굴이 <laughs> 여백이 있잖아요.
<laughs> 쫙 들어가지고.
거기에 피트한 위스키를 살짝 둘러서 같이 먹으면
와, 지금 들어갔다 들어갔다.
우리나라 초장 뿌리듯이.
네, 소스가 필요 없다는 거죠.
와, 들어갔네요. 맛있겠다.
그리고 그거 딱 먹고 그 굴 껍질을 잔으로 해서 또 한번 쫙 먹는 거지.
그렇죠. 예.
네.
술꾼이에요. <laughs>
<laughs> 왜냐면 석호 씨랑 저랑은 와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와인에서는 무조건이거든요.
네, 저는 빼세요.
예?
<laughs> 저는 빼세요.
와인에서 아무리 좋은 와인도 예, 페어링을 같이 해야 돼요. 위스키도 저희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치즈로 치면은 블루치즈 같은 느낌이잖아요.
아,
그치.
진짜
그러네요.
고르곤졸라 뭐
네,
꼬릭꼬릭한 느낌의.
이렇게. 네.
네, 맞아요.
홍어 얘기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렇게 지옥 같은 술을 준비했습니다.
지옥 같은, 주옥 같은 술.
<laughs> 주옥 같은 술이요. 네, 네, 주옥이었습니다.
주옥 같은, 네.
봉하 씨는 어떤 술 준비하셨어요?
또 다른 힘듦이 있는, 네, 그런 위스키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글렌파클라스 105. 글렌파클라스는 녹색 초원의 계곡이라는 뜻이고요. 여러분들 위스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렌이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글렌파클라스는 1800년도 중반쯤에 존 그란치라고 하는 사람이 증류소를 인수를 한 다음에 지금까지 5대째 가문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는 그런 위스키 증류소고요. 그리고 고집이 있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글렌피딕하고 글렌모렌지가 다른 위스키 회사에 블렌딩의 목적으로 원액을 팔지를 않거든요. 글렌파크라스 역시나 자기들만의 독보적인 위스키 맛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혹은 많은 사람들한테 경험을 하기 위해서 유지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8년 전에 대만에 이제 출장을 갔는데 그 당시에는 한국에 이 글렌파크라스가 아마 들어오지 않았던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 계신 분이 글렌파크라스만 계속 샷으로 먹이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이 글렌파크라스 105 라벨을 봤더니 알코올 도수가 무려 60도가 되는 거예요. 와, 이 글렌파크라스 105를 마시고 난 맛이나 향에 대한 느낌보다는 언젠가 복수를 꼭 해야 되겠다. 생각보다 엄청난 맛과 풍미가 지닌 그런 위스키입니다. Cask strength라고 써져 있어요. Cask strength가 뭐죠?
오크통에서 직접 바로 bottling을 한 거를 cask strength라고 얘기하죠.
네, 맞아요. 물을 혼합하지 않고 병입할 때 오크통에 있는 원액을 그대로 병 안에 부었던 그런
네.
그럼 105라고 적혀있는 게 그 아메리칸 프루프인가요?
위스키들이죠. 위스키를 제조할 때 거기서 이제 끌어올리는 최상급 물을 사용해서 예, 만든,
암반수
아,
네, 네,
느낌으로.
이게 프루프가 아니라고요?
네.
복수의 의미에서.
딱 봐도 뭔가 세 보여요.
복수!
네.
근데 특히나 이 글렌파크라스 105를 tasting 하실 때는 바로 입을 대지 마시고요. 그 싱글 몰트 위스키 tasting 1편이 있어요. 코를 적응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tasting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와,
왜요?
지금까지 tasting 했던 위스키하고 완전 느낌이 달라요.
저도 한번 느껴볼게요.
네.
풍요로운 어떤 그런 과일들이 이렇게 싹 깔려있는 느낌이네요.
네. 네.
그 청사과 같은 느낌?
참 제인 씨가 표현력이 뛰어나요.
지금 영혼이 되게 없었어요.
네.
<laughs>
진짜 화이팅! 오!
글렌파클라스 위스키 이름에 걸맞는 그런 자연의 느낌들이 많이 나네요.
맞지.
저는 개인적으로 물을 혼합하지 않는 cask strength 위스키를 좋아하거든요.
그게 매니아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닙니다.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Tasting을 하면 처음에 혀를 쫙 잡아다니는 느낌이 난 다음에 한 3초 정도 있다가 팍 풀리면서 입안에서 향들이 폭발하는 그런 느낌들. 달큰한 풍미도 있고 과일이나 제가 좋아하는 그거 있잖아요. 마시고 나서 뒤에 특유의 황냄새 같은 그런 느낌들.
달큰함? 아.
아, 좀 약간 겁나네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 60도에 대한 언급을 안 하려고 했어요, 사실.
깜짝이야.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나무 향이 진짜 기분 좋게 나요.
나무인데 그 오래된 나무 말고 이제 막 이렇게 대패로 이제 깎은
네.
네.
느낌.
아, 맞아, 맞아.
아, 향만 맡고 싶어요.
이건 샷.
근데 향이 되게 좋은 위스키들은 보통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야, 향만 맡고 싶다. 네.
이런 향수를 누군가는 뿌렸을 때, 아, 치명적인 매력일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그럼 <laughs> 향수병에 담아드릴까요?
<laughs> 어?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안 힘들죠? 네.
계속 향을 맡고 이러다 보니까 아, 막 힘들 것 같아라는 그 뇌 인식이 있었는데 마셨더니 오, 되게 달큰해요. 진짜 피니시가 나쁘지가 않아요.
네.
싹 스무스하게 들어왔는데 이제 약간 뜨겁죠. 왜냐면 40도와 60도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는데 여기서 이제 아, 뜨끈뜨끈한 느낌이 있어요. 오!
네.
폭발한다. 와.
다가가기 힘들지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위스키.
그러네요. 그러네요. 진짜.
인정?
예, 인정해요.
인정. 글렌파클라스 라벨이 다 원래 화이트 컬러인데 이 105만 블랙에 레드 딱 강렬하게
네.
강렬하네요, 진짜.
이렇게 레벨이 돼 있고, 글렌파클라스 105 40년 aging이 있어요.
네.
많이 비싸더라고요. 많이 비싼데, 네, 예전에 마셔봤거든요.
드셨잖아요. 그래서 사주세요.
갑자기?
<laughs> 글렌파클라스는 저도 진짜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왜냐면 뭐 맥켈란에 익숙하고 글렌피딕 익숙하고 발베니 다 익숙한데 약간 여성스러운 달큰한 위스키라서 전 또 되게 좋아하는 위스키입니다.
달큰한 거 이제 좋아하시네요.
이제 아, 하도 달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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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큰.
여러분, 스프링뱅크입니다. 네.
몇 년이에요?
뭐 어디
15년.
15죠. 곧 봄이 오잖아요. 봄을 알리는 위스키. 저희 믹솔로지의 김현 대표가 이 스프링뱅크를 좋아해가지고 우연히 tasting을 했는데 캠벨타운에 있는 위스키들을 이렇게 우선순위에서 밀려있지만 이 스프링뱅크를 접하고 나서는 위스키에 대한 약간의 미안한 감정이 남아있는?
스프링뱅크 되게 선택 잘하셨다고 생각했어요. 강렬하고 매니아스럽지만 사실 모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스프링뱅크를 몰라요.
네, 맞아요. 네. 이 스프링뱅크는 두 가지 성격을 다 지니고 있습니다. 가볍게 훈연을 한 보리를 사용을 하고요. sherry cask에다가 100% 숙성 과정을 마칩니다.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피트한 감도 있고 어느 정도의 과일의 노트, 꽃향기 이런 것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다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욕심 많은 증류소의 열정이 담긴 그런 위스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캠벨타운 지역이 워낙 작기도 하고 증류소가 몇 개 없어요. 원래 4개였다가 지금은 3개밖에 없습니다.
네.
스프링뱅크, 롱로우, 킬커런.
아, 롱로우 진짜 오랜만에 들었네요.
그리고 이 스프링뱅크 15년 특징이 뭐냐면 non-chill filtering입니다. 아주 과거에는 냉각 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고온에 있는 위스키 액체가 서서히 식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웜 튜브라고 해서 뜨거운 물 안에 이 증류된 액체가 관을 통해서 쿨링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여러 가지 불순물이라든지 미네랄 성분들이 이게 필터링이 잘 되진 않지만 그만큼 더 복잡하고 더 미묘한 맛과 향을 지닌 게 특징입니다.
그런 위스키가 물을 섞었을 때 탁해지는 위스키가 되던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번째 tasting 방법 중에 섬세한 tasting 방법.
네. 좀 이따가 하나 더 알려주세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제가 되게 특색 있는 위스키만 가져왔나 봐요.
네.
역시나 향이 남달라요. 캐러멜 색소를
안 쓰고요.
쓰지 않았습니다. 라가불린하고 정말 얇게 비슷한데
아, 진짜요?
음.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약간 스모키와 피트가 진짜 적절하게 묻어있다는 얘기인 거네요.
네, 되게 옅게 훈연한 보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향과 맛은 그대로 지니고 있고요. sherry cask에서 터치하는 그런 달콤한 풍미도 어느 정도 있고요.
라이트 피트라고 하면 피트 처리를 했다고 치면 ppm을 어느 정도 수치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석탄을 원래 기본적으로 떼는데 거기에다가 병행을 해서 피트를 약간 떼는 시간을 주는 거죠.
네.
아마 그래서 라가블린은 30에서 40 정도의 ppm을 쓰고, 그 다음에 옥토모어라는 위스키는 100 이상 되는 ppm을 쓰고 있고요.
그건 이제 기네스에 올리기 위한 제품으로 나왔죠.
네, 네.
네.
제가 예전에 면세점 편 할 때 크레이겔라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 크레이겔라키와 느낌이 살짝은 비슷합니다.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위스키입니다.
음,
제가 참 미안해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죠.
아, 얘랑은요, 훈제 연어
네.
음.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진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훨씬 더 아웃도어 느낌이 저는 강해서 플라스크에 담아가지고 진짜 그냥 다니면서 그냥 쫙 땡겨야 돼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김현 대표 좋아하나 보네.
아, 음,
성향이 다 있나 봐요. 아, 근데 저는 너무 좋은데요?
네, 좋아요.
매니아뿐만 아니라 경험치가 어느 정도 좀 있으면 만족감이 높을 것 같아요.
음, 음,
스프링뱅크는 그 입문자 다음 버전으로 드셔보세요 했을 때 오, 좋은 느낌을 가질 것 같아요.
음,
아니, 그러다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
자, 이렇게 6가지를 우리가 tasting 했잖아요. 만약에 제가 초보자라고 하면 이 6가지 중에 처음부터 접근해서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순서 한번.
네. 이 6개 중에요.
네네네.
스프링뱅크요.
음,
너무 우리 몰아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스프링뱅크는 그거는 조금 더 완화된 느낌이라서
네.
음,
스프링뱅크를 드시는 게 입문자 다음 버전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네,
저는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만약에 두 번째라고 하면 저는
저도 그래요.
음,
라가불린.
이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음,
네.
그리고 탈리스커가 오고
네.
네.
아니면 이게 바뀔 수도 있고요.
네. 동의해요? 석호 씨?
네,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가면.
네. 네.
네.
이런 종류 위스키도 어디서 살 수가 있죠?
뭐 주류백화점도 있고요.
네.
와인앤모어도 있고 가자주류백화점, 이마트도 있고.
네.
아마 얘가 좀 구하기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저처럼 대만 가서 원샷으로 <laughs> 즐겨보십시오.
좀 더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위스키를 준비했고요. 석호 씨는 이 위스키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셨어요?
무난한 위스키들 다음 스텝 내지는 뭐 내가 맛을 경험하는 그런 스펙트럼을 넓히고자 하는 분들이 드시기에 좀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라는 주관적인 저희의 생각들이었던 것 같고요. 모든 위스키라든지 이런 것들 다 어떻게 보면 개취, 이게 꼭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 주품격의 세 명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린다라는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이 위스키 한 가지 한 가지에 너무 심취해서 코를 막고 위스키를 안고 우리가 잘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나는 이 향도 나, 나는 이런 맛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좀 즐거운 술자리가 됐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매니아처럼 보이지만 결코 어렵지 않은 위스키입니다. 그럼 다 같이 품격 있게 마시고 품격 있게 즐기자. Cheers!
짠!
야, 105 대신 원샷 좀 해줘.
아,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가 대신 마셔드립니다. 짠!
이름이 뭐예요?
XX.